폐수를 서울 시내 하수도에 몰래 버린 공장들이 적발됐습니다. 버려진 폐수 속에는 청산가리 등 맹독성 유독물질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윤수영 기자입니다.
금속 장신구를 만드는 한 공장입니다. 기계에 물을 붓고 손으로 닦아내자 장신구를 만들고 남은 금속 찌꺼기들이 물과 함께 흘러나옵니다.
물 다 넘쳐갖고 물이 그래서 하수구로 다 나가네.
단추를 만드는 또 다른 공장 하수구의 맨홀 뚜껑을 열자 버려진 폐수들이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합성물질로 만든 단추를 씻은 물입니다. 이 물은 정화 작업을 거친 후에 버려져야 하지만 이 공장에서는 하수도에 그대로 버렸습니다. 지난해 9월부터 이곳에서 버린 폐수의 양만 500여 톤. 이렇게 적발된 25곳의 공장에서 모두 3,700여 톤의 폐수를 버렸습니다. 버려진 폐수에는 청산가리로 알려진 시안이 기준치의 700배가 넘었고 납은 무려 4,000배 넘게 검출됐습니다.
이 PVC나 이 원료 자체가 석유화학 제품인데 그 시안이라든지 뭐 납이라든지 이런 중금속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물질들입니다.
버려진 폐수는 지역 하천 처리장을 거치는데 이곳에서는 중금속 등의 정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공장에서 미리 폐수를 정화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적발된 공장들은 이 과정을 거치지 않았고 폐수는 그대로 한강으로 흘러들어갔습니다.
석유 제품에서 나오는 건데 그 소재가 이제 그 기준치 미달로 다 만들어 가지고 나오고 결과가 이제 그렇게 조금 나쁘게 나온 거죠.
서울시 특별사법경찰은 폐수를 정화하지 않고 무단으로 방류한 공장 24곳을 형사입건하고 한 곳은 과태료를 물도록 했습니다. TV조선 윤수영입니다.